근데 여기 원래 항상 이거 안 이거 귀엽다. 이건 뭐야? 되게 잘 꾸며져. 되게 잘 꾸몄어. 저분이 많이 더워 보이셔서. 저 안에 덥거든.
덥진 않은데 힘이.
오. 우와. 진짜 대박. 초당 옥수수만 6개.
진짜 대단하십니다. 식사 2시간 만에 또 피자를 기이한 축제 수칙이네 또.
귀여워.
여기 기초대사량 높으신 분들 드세요? 아주 좋겠네. 살도 안 찌시고.
오. 와, 밤에 먹는 피자 얼마나 맛있어. 음. 음. 맛있는데? 우와. 잘 먹겠습니다.
아, 귀여워. 오늘도 빵을 포장해서 왔는데요. 역시 빵을 열자마자 우리 대준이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준이. 오늘은 도너츠를 포장해서 왔는데 이거 노란 색깔 크림은 바닐라 크림이었고요. 이거는 라즈베리였는데 얼그레이랑 이런 것들 되게 많았는데 저는 이 두 가지를 가장 좋아해서 이렇게만 구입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청소하러 출근을 했습니다. 이제 휴가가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다음 주 수강생분들 오시기 전에 깨끗하게 해놓으려고 왔어요. 일 열심히 하고 올게요. 안녕. 퇴근.
하고는 지난 98년도 곡이에요. 이게 우리 98년 앨범에 있는 노래예요. 예, 예.
근데 99년도 차트에 있네요.
예, 예.
네.
길게 활동했어요.
길게 갔네.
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너무 예쁘다.
저 염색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들어온 거야, 그러면?
으로 찍는 거는 되는데 카메라 못 들고 들어오게 하는 데 있더라고요. 현대카드 라이브라니까 특히 그래.
아, 진짜요? 때로 화장실에 하나.
오늘도 예쁜 거베라가 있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요. 얘는 기본 거베라이고 왼쪽에 있는 노란 컬러는 꼬불꼬불한 잎이 특징인데요. 파스타 거베라라고 해요. 잎이 엄청 특이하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것도 왠지 내일 우리 수강생분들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알륨이라고 하는 소재고요. 이렇게 꼬불꼬불한 게 특징이고 또 하나의 특징은 향기를 전해드릴 순 없지만 마늘 냄새가 조금 나요. 약간 매운 냄새가 좀 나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멋있어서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이트랑 그린이랑 보라색 위주로 준비를 했어요. 제가 오늘 샐러드를 사온 이유는 제가 몸무게를 며칠 전에 한번 재봤는데 되게 오랜만에 몸무게를 쟀더니 제가 5kg가 찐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계속 좀 옷도 좀 작아지고 몸도 좀 무거운 것 같았는데 이제 계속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조금이라도 살을 빼보려고 당분간은 다이어트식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워낙 야채를 좀 안 먹는 편이고 과자나 과일, 라면 이런 거 인스턴트나 좀 음식도 달고 이런 거 위주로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제가 살을 조금이라도 뺀다면 이 영상이 브이로그에 들어가게 될 거고 만약에 살을 하나도 못 뺀다면 이 영상은 삭제되겠죠? <laughs> 그리고 지금 뭘 걸러내고 있냐면 여기 라즈베리 같은 게 있어요. 말린 과일인데 제가 말린 과일을 안 좋아해서 이거를 지금 걸러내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처음 샐러드를 사봤는데요. 은근 이게 인기가 많은지 이거 딱 하나 남아있었어요.
얼마 전에 구입했던 그 스탬플러를 지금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거기 현장에서 바로 구입하고 instagram에 사진을 올리면 이렇게 두 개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이런 클립이었고요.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스티커도 되게 귀여워가지고 몇 개 구입을 했는데 펜도 하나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로고가 나와 있는 펜이랑 컬러가 되게 예쁘죠? 되죠? 이런 펜이랑 스티커는 하나에 500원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있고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 몇 개 구입을 했고 피스 대학교 너무 귀엽죠? 그리고 짜잔! 제가 구입한 이거는 스탬플러인데요. 얼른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짠! 패키지가 진짜 예쁘고 이거 약간 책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피스 유니버시티 <laughs> PU 진짜 귀엽죠? 그리고 안에는 짠! 진짜 너무 귀여워. 사실 이거 금액이 조금 비싸가지고 고민을 좀 했는데 이번 기회가 아니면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큰맘 먹고 데려왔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뭘까요? 이건 그냥 이런 엽서 같은 이런 사진이고요. 안쪽에는 <gasps> 진짜 너무 귀여워. 이런 틴 케이스가 들어있는데 자석 같은 것 같아요. 이게 뭘까? 떨어지진 않네요. 스티커로 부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틴 케이스가 있고 이 스탬플러 들어있는 박스도 되게 귀여워요. 짠!
이렇게 되어 있고 대망의 스탬플러. 진짜 귀엽죠? 여기에 보면 이 귀여운 아이가 나와 있고 이게 시리즈별로 한 4가지 컬렉션이 있었는데 저는 이 아이가 제일 귀여워가지고 이걸로 샀는데 이게 다이노탱이었던 것 같아요. 유명한 아이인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처음 알게 된 캐릭터인데요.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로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다. 끝!
안녕하세요.